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면 그로 말암 아마 우리를 살리려 하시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그 아들을 보내셨으니라 아하바 메 엘로임이 베홀미 헷 미스텔 오헤브 놀라드 메 엘로임 요디아 에트 엘로임.

He sent His one and only Son into the world, He sent Him so we could receive life through Him. What is love? It is not that we loved God, it is that He loved us and sent His Son to give His life to pay for our sins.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그러말며마 우리를 살려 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Then the angel showed me the middle river of the water of life. It was as clear as crystal. It flowed from the throne of God and of the Lamb. It flowed down the middle of the city's main street. On each side of the river stood the tree of life bearing 12 grams of blood. It was a leaf every month. The leaves of the tree bearing healing to the nations. t h e y will be no longer be any curse. The throne of God and of the Lamb will be in the city. t h d s servant will save him. They will see his face. His name will be on their forehead. t h e r will v e no more light. h e y will not need the light of a lamb or the light of the sun. The Lord God will give them light. They will rule forever and ever. 그렇습니다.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한 자들이 들어갈 그 영원한 생명수가 흐르는 생명수 강가로 우리를 들어가게 하시기 하여 오늘도 만국을 치료하시는 우리 주 예수하여 다시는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시며 또한 그의 종들이 예수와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것이며 그의 이름도 우리의 이마에 있게 하시는 우리 주예수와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는 우리 주예수께서 영원토록 왕노릇하시는 그 영원한 킹덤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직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이 복을 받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Look, I'm coming soon. Blessed are those who obey the words of the prophet in this book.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들어가게 하시기를 예수와 한마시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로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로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인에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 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내더즈후 돌렁 keep on d 롱 후와 입을 c o n t 입을 내더즈 후도 마리돌라이 keep o 마리돌라이 And let those who are holy continue to be holy. Look, I am coming soon. I bring my reward with me. I will reward each person for what he has done. I am the Alpha and the Omega. I am the first and the last. I am the beginning and the end. Blessed are those who worship their lovers. They will have the right to come to the tree of life. They will be allowed to go through the gate into the city. 그렇습니다. 두루마기를 빠른 자들은 복이 있으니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아버지, 우리의 죄 옷을 벗어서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빨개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브다이 메알라 라일라 소드크 데이브 타샤 시브 베 아무 아멘 바 아돈 예슈아 베스파샤 아타 우브네 베 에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와 한마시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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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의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니 주께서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주님의 심판날의 담대함을 가지게 하시게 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이루어주셨습니다 아버지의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줬나니 아버지 예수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완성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버지 이땅 가운데 그 예수와의 사랑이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목이 고든 저 백성들이 아버지 저들의 완악한 마음 저들의 굳은 마음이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진리로 아버지 하나님 이제 부드러워지게 하시옵소서, 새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모두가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옵소서, 그 영광의 주님이 오심을 아버지 우리 모두가 아버지 기뻐하며 감사하게 하시기를 예수 한마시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